안녕하십니까? 마이다스 성공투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오늘의 특징주 서울반도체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서울반도체, 여러분들 지금은 잊혀진 기업이지만요, 한때는 코스닥 시가총액 1위 기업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한참 밀려났죠. 아마 거의 시장에서 잊혀진 종목이 아닌가 그럴 정도로 위상이 많이 약해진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코스닥 시총 89위니까요. 1위 했던 기업이 89위까지 밀렸다. 워낙 쟁쟁한 기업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 다음에 서울 반도체가 주가가 많이 빠지기도 했다. 근데 오늘 좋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사실은 어제 시간에서는 상한가를 쳤고요. 그 다음에 오늘 장 시초가는 얼마입니까 이게? 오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이제 종가에 다 밀렸습니다. 자, 뉴스로만 봐서는요, 상한가 가도 뭐 거의 무방할 만한 뉴스예요. 유럽에서 특허 소송에서 승소했다. 이게 한 개 국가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유럽은 17개 국가가 다 통합해서 적용을 받기 때문에 유럽 전체 시장에서 다 승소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서울반도체가 오늘 10% 상승은 좀 아쉽다. 충분히 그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 뭐 시초가 여기 들어가서 당하신 분은 좀 마음이 아프겠지만 내일 시초가 공략이라든가 오늘 종가 공략은 굉장히 유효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먼저 특허 내용 간단히 한번 뭐 뉴스 기사니까 살펴봐드리면, 나쁜 내용이 충분히 뭐 이 정도면 뭐 상한가 갈만하지 않나? 그 정도가 될 만큼 좋은 뉴스예요. 특허 소송에서 승소했다. 독일 뒤셀도르프 고등법원이 11일 서울반도체 특허를 침해한 다수 LED 업체 제품의 판매 금지 명령을 내렸다. 그러면 유럽에서 팔 수 있는 업체는 이제 서울반도체밖에 없는 거잖아요. 좋은 뉴스죠. 자, 유럽연합 EU는 통합 특허 제도가 시행되기 때문에 독일뿐 아니라 프랑스, 이탈리아 등 17개국에서 소송 결과가 일괄 적용된다. 그러니까 이 17개 나라에서는 LED 제품 못 파는 거예요. 서울반도체 외에는. 자, 이건 서울반도체 예전 IR 자료인데, 지금 서울반도체는 이제 LED인데 LED가 사양산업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주력을 이제 전장, 자동차에도 LED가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 LED 쪽으로 성장 동력을 삼고 있다, 그런 내용이고, 자, 서울 반도체는 자동차, 그러니까 전장 사업이죠. 사업부를 독일로 이전했어요. 그런데 이런 좋은 특허소송 승소 결과가 나왔으니까 굉장히 좋은 뉴스예요, 사실은. 그런데 주가가 10%밖에 안 올랐다는 것은 저는 좀 굉장히 아쉬운 내용이고, 혹시라도 종가 공략이나 내일 아침 시초가에 별로 뜨지 않고 한다고 그러면 충분히 추가 상승을 노려볼 만한 좋은 뉴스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한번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반도체가 어떤 기업인가? 자, 먼저 차트로 보시면요. 이거는 잊혀진 기업이죠. 지금 일봉인데 그냥 누워있어요. 시장에서 거의 잊혀진 거예요. 보시면 줄줄이 계속 하락하고, 반등다운 반등도 한번 못 해봤어요. 실적도 안 좋고 LED가 사양산업이고 주봉으로 봐도 마찬가지. 주봉으로 볼까요? 자, 최고가 5만원까지 찍었다가 쭉 밀려있죠. 이제 이래서 이제 오늘 조금 10% 올라갔고 주가가 좀 상승한 건데, 일봉으로 봐도 주봉으로 봐도 주가 흐름은 굉장히 안 좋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됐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러면 일봉으로 봤을 때 의미 있는 차트 변화가 보이느냐? 뭐 이거 하루 가지고는 판단할 수 없는데 음봉이라 기분 나쁘지만 특허 관련 뉴스 내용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한번 여기에는 특별히 이제 뭐 공매도도 좀 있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이따 살펴봐 드리고, 그래서 일시적으로 찍어 누를 수도 있어요. 소위 말하는 오늘 막 대량가를 수반하면서 막 들어온 그 뭐 개미들, 개인 투자가들 뭐 이렇게 좀 위에서 눌러버리면 거의 다 도망가죠. 겁나가지고. 그냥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특허 승소했다 해서 매출로 이어지지도 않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실제적으로 파는 거일 수도 있어요. 오늘 매도 주체 한번 보시면 오늘 시장이 끝났으니까 한번 오늘 투자자 일자별 한번 살펴봐드리면 오늘 외국인을 매수했네요. 그래도 공매도 주체가 외국인인데 외국인은 2000 이게 금액이죠. 당일로 봐야죠. 보니까 당일 순매수 100만 단위니까 개인이 한 75억 정도 순매수했고요. 순매수죠. 외국인이 한 34억, 팔았고 기관이. 그러니까 개인만 샀네요. 다 팔고 오늘은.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큰 음봉이 나왔겠죠. 그래서 지금 수급만 봐서는 금융 투자가 또 한 22억 정도 매도를 했고요. 그러니까 전체가 다 매도하고 개인만 샀으니까 일단 큰 뉴스로, 큰 호재 뉴스로는 메이저들이 안 본 것 같은데 뭐 내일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차트하고 그 다음에 오늘 매수 매도 주체 이렇게 좀 살펴봤고, 자, 그 다음에 그럼 기업 분석 한번 봐볼까요? 기업 분석을 해봐야 우리가 진정으로 이 종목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니까. 보시면 이 LED 산업이 이게 성장이 지금 정체돼 있다 보니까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5년 동안에 매출액이 거의 늘은 게 없어요. 좀 기간을 길게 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정체돼 있죠. 그러니까 거의 성장은 없고 정체. 그 다음에 이익률도 떨어지고 있어요. 사실은 400, 500, 600억 하다가 작년에 적자 났고요. 330억. 그 다음에 올해는 저 흑자 전환 480억 예상이 됩니다. 자, 분기 매출도 보니까 지금 3분기 연속 마이너스. 안 좋은데 올해 2분기에는 흑자가 예상되네요. 25억이지만 어쨌거나 조금 개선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가치 평가를 보면 5년 내 최저가입니다. 지금 주가는 시총이 6,996억이네요. 보니까 7천억도 안 되고 89위, 코스닥 89위고요. PBR은 0.8배, 그러니까 5년 내 가장 저평가 상태예요. 지금 진입을 했어요. 자, PER은 적자니까 안 나왔고요. 추정 PER로 봐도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가치로는 굉장히 실적이 너무 안 좋으니까 평가하면 그 저평가라고 볼 수는 없지만 자산 가치로 봤을 땐 저평가. 그 다음에 앞으로 마이크로 LED나 자동차 전장 부분의 LED 확대, 뭐 이런 부분을 감안하면 좀 성장을 보일 수 있는 것도 같다. 그렇다고 그러면 이 높은 PER는 낮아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이라는 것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배당도 못 줬는데 올해는 작년에는 2% 정도 배당도 줬다. 그리고 뭐 배당 성향이 그러니까 좋진 않죠. 유보율은 2400% 정체, 뭐 크게 나빠진 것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추가 정보 한번 보시면 주가 흐름, 뭐 공매도도 꽤 되네요. 보니까 공매도도 95만 주 정도 5월 8일 기준으로 있으니까 적지 않고요. 올해 주가 상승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12월 대비 상승이 18%니까 상위 670위니까 뭐 그래도 상승한 종목 중에 속하고요. 12월 대비는 4월 대비해도 12.8%, 오늘 10% 상승해서 그런가 보네요. 214위. 그러니까 주가 흐름은 오늘하고 어제 상승 때문에 나쁘지 않았다. 역대 최고가는 아까 말씀드렸던 5만원, 52주 최고가는 이제 오늘 적용이 안 돼서 그런데 한 14,000원 정도. 52주 최저가는 9,600원, 현재가는 12,000원, 이 정도 형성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 한번 볼까요? 투자 포인트.
뭐 서울반도체, 뭐 일반 조명, 그 다음에 특히 이제 TV 쪽에 이제 LED가 많이 들어가죠. 다 사양산업이에요, 일단은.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자동차 이쪽, 요거는 이제 성장산업이죠. 전장 쪽 LED 이쪽에 이제 성장산업으로 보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마이크로 LED 뭐 이런 쪽이 새로운 성장 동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고, 엉뚱한 데로 내려왔는데요. 아유, 자, 다시 가서 여기 이제 투자 포인트 보시면 유럽 17개국서 특허보호 숏커버링 기대. 아까 공매도 말씀드렸죠. 공매도가 아유, 이렇게 주가가 낮은데도 공매도가 꾸준히 늘었네요. 보니까 5월 8일 기준인데 95만 주 정도 있고요. 공매도가. 외국인 지분은 뭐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사는 건 아니란 얘기죠. 파는 것도 아니고 크게 변동이 없다. 자, 신용도 한번 볼까요? 신용. 뭐 신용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부분 조금 늘었는데요. 뭐 이게 4월 27일자니까 뭐 최근 들어 신용이 크게 늘은 건 없는데 뭐 1.6%니까 신용잔고는 거의 무의미한 수준이다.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 가서 자, 여기 뭐 살균 기술, 바이오레즈, 제네시스의 적용 뭐 이런 뉴스도 있고요. 자, 관건은 이거예요. 흑자 전환 할 거냐, 적자 되다가 다음 분기에 흑자 될 거냐, 이제 관건이고요. 그 다음에 미니 LED라든가 아까 마이크로 LED 이쪽에 성장 동력에서 얼마나 성과를 내느냐 보시고요. 여기 자동차 사업부 독일로 이전했다고 그랬죠. 이 특허하고 같이 맞물려서 고무적이에요. 이런 부분이. 뭐 내 전장 부분이겠죠. 글로벌 LED 업계 3위. 한국은 이제 업계 당연히 1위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굉장히 분석해본 결과 주가가 너무 한때 시가총액 1등 업체 코스닥이죠. 그 과거의 영광 대비 주가가 너무 초라하고요, 현재는. 근데 마냥 이게 쓰러질 기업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특허권을 많이 가지고 있고 LED 관련 그 특허권에 대한 기술력을 유럽에서 인정을 받았다는 거. 그리고 유럽 시장으로 자동차 사업부를 이전해서 본격적인 공략을 한다. 거기에 17개국에서 특허 승소를 했다. 뭐 이런 부분을 보면 뭐 오늘 주가가 10% 오른 건 좀 아쉽지만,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투자할 때 판단해야 될 게 뭐냐? 과연 다음 분기 흑자가 나느냐? 그리고 이 특허로 인해서 유럽 쪽에서 좋은 실적을 낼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을 본다 그러면 충분히 제가 볼 때는 좀 과거보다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지 않았나, 그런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도 가격이다. 지금 만 얼마입니까? 12,000원이죠. 좀 긍정적으로 주가 흐름을 제 개인적으로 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스스로 잘 판단해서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